Oh, menatap langit malam gelap saat rintik hujan air gemerlap. Oh, menatap langit malam gelap saat rintik hujan air gemerlap.
약간 쌀쌀한 것 같네? 너무 얇게 입었나?
여기다. 지금은 이렇게 보조고 타고 종이팩에 담아야 됩니다. 저희는 안 가지고 왔는데 앞에 체크인 카운터에서 주셨어요. 근데 진짜 넓긴 넓다. 에어프레미아 모니터도 있고.
I try not to judge, I feel better. And I just wear this love like a sweater. And I don't drink the tea, I don't like it. You're up to the best drugs, you're up to the best drugs. I just wanna live my life, so let me be me. Open and close your eyes, and we'll find beauty. Write down your grocery list. Tell me what you need.
우린
도착 도착.
음.
근데 엄청 습하다.
왜 이렇게 비가 꽤 왔나 봐.
비가 꽤 많이 왔나 봐.
어.
지금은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음.
오랜만에 왔다, 그래도.
이게 여행을 자체를 오랜만에 왔어.
3달이지, 거의.
근데 도쿄가 아니라 재팬이라면서.
뭔가 시원시원하구만.
어디로 가요?
어떤 거 탈 거야? LCB 탈 건지 버스 탈 거면 여기에서 티켓 사는 거거든?
아, 그래?
긴자 갈 때는 저게 원래 제일 낫긴 하다는데
음. 시간을 볼까, 그러면?
여보 15분 남은 거.
어, 그럴까? 탈까? 일단 저희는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여기 출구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건너편에 버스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은 나리타 영진 버스고 왼쪽은 우리는 저기 초록색에 LCB라고 써있는 걸 타요.
저기 연두색이요? 아, 여긴가 봐요, 뭐.
여기서 나가는 여기가 아마 7번일 거예요.
어, 바로 여기 있네요. 6번이라면서요.
7번인데 바로 옆에 6번이에요.
아, 예.
아, 이건 짐 번호.
음.
버스는 맨 앞자리지 역시. 어머님 말 맞네. <laughs>
I don't like it. You're to the best drugs, you're to the best drugs. Wrap your arms around me.
디즈니랜드가 보입니다.
정말 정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제 여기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긴자는 약간 명품거리 같은 곳이라고 했어. 큰일이야.
왜?
아니야, 근데 유리는 요즘 관심 없어.
아, 명품에?
명품이라면 치를 떨지.
<laughs> 근데 갈 때도 저기서 타면 되나 봐요, 여보, 그치?
타면 된다고 했어. 여보, 나는 여행할 때 제일 신경 쓰는 게 그거야.
뭐?
버스 타고 내리는 거.
아, 그치.
가는 방법. 이거 막 5개씩 찾아본다고. 너무 멋있게 입으신다, 옷. 할아버지 할머니.
그러네. 다 왔습니다. 여기 패밀리마트 있네? 2층으로 가야 돼요?
오래되긴 했다, 엘베가 딱 보니까.
응.
우선 지금 체크인은 안 되니까 짐만 맡아준다고 해서 짐 맡고 나가는 중입니다. 우선은 그 돈가스 집에 갈 거예요.
여보, 일단은 패밀리마트 가서 물 하나 사고.
그래.
너무 좋다, 여기 지하에 있어서. 1층에 있어서.
바로 1층에 이게 있네. 우선 저희는 짐을 맡겼습니다.
여기 되게 뭔가 15분 정도 걸어서 밥집으로 가요.
근데 웨이팅이 어마어마한 곳이라고 했어요.
닭가슴살 돈가스?
그래서 우선 가서 줄을 너무 길면 그냥 주변에 있는데 아무 데나 갈 거예요.
응. 갑자기 되게 큰 대로로 나왔네?
그러게.
근데 바람은 좀 부는데 약간 미풍이라고 해야 되나?
좀 기분 좋게 선선한? 좀 습했었는데 적당히 이 정도 부는 게 괜찮은 것 같아.
잘 봐야 해. 오늘이 날씨 제일 좋아.
근데 여긴 되게 강남 같은 느낌이 좀 있다. 근데 그 얘기 들었어. 여기 주말에 차 없는 거리 안 됐어, 긴자는.
아, 그래?
그러니까 긴자에 어떤 대로를 이렇게 해가지고 차 없는 거리를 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그냥 걸어 다닐 수 있댔어.
아, 일로 가도 됐네?
오늘 살짝 덥겠는데, 은근히?
아, 약간 더운데 지금?
와, 완전 도시는 도시다.
응. 여보, 여기가 가부키자야.
가부키자?
전통 연극, 음악과 댄스 공연을 하는 곳이래.
응. 이마카츠에 왔습니다. 긴자점이에요. 이렇게 메뉴판을 볼 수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면 언어 선택도 가능합니다.
음.
한국어를. 여기는 명물 닭 안심카츠가 유명하다고 했어요. 추성훈 메뉴가 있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뒷면이 한국어였네.
음.
요거 하나 하고 참깨 드레싱?
음. 많이?
많이. 맛있다.
그치. 괜찮지.
대체가 되겠는데?
응. 아니, 근데 샐러드를 진짜 한 대접. 맛있다.
맛있지?
응, 응.
한국인이랑 일본인을 구별할 수 있어.
왜?
한국인들은 이렇게 먹어.
나도 일본인들 들고 먹어.
그게 어쩔 수 없이 발달한 식기 문화가 다르대.
음,
우리나라는 식기 문화가 청동기부터 녹기 문화가 많이 발달해서 그릇이 너무 뜨겁대. 그래서 놓고 먹을 수밖에 없었고, 일본은 목조 식기가 발달해서 들고 먹는 게 발달했대.
음, 음.
그래서 서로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 달걸스럽게 먹는다고 욕하고, 일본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 강아지처럼 먹는다고 한대.
아, 이게 바꿔 먹으니까?
와, 근데 나왔는데 추성훈 세트 되게 많다, 생각보다.
음. 근데 많은데?
이거는 9번입니다. 종류별로 있는 거예요. 새우 합해서 가리비까지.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처음에 일단 소금이랑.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그냥 얘만 먹어도 맛있는데?
아, 그래?
소금 진짜 조금 찍었거든? 맛있지?
되게 부드럽긴 부드럽다.
음.
이거 먹을 때 추성훈은 약간 마요네즈를 얹고 여기 돈가스 소스를 담근 다음에 요 양배추를 얹어서 먹습니다.
음. 근데 마요네즈가 100엔은 비싸긴 하다. 요만큼 주는 거.
별미긴 하네.
음.
겨우겨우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만족스러웠어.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어디로 가면 되나요?
어, 아, 검색.
으이!
<laughs> 검색.
음색.
사실 또 먹으러 가는 거라서 그렇게 땡기진 않은데 또 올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응.
오늘 야끼니쿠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럼 그냥 라면 같은 거 먹을까?
그럴까 봐.
저희는 지금 소금빵 맛집으로 간다고 합니다. 한 매점에 왔어요. 여기는 소금빵 맛집이고 QR을 등록한 다음에 줄을 서 있어야 됩니다.
응?
냄새 진짜 좋다.
일단 기본 2개, 메론 하나, 고구마 하나. 욕심 부리지 말고. 저희 이렇게 기본 2개랑 멜론 하나랑 고구마 하나 4개 샀어요.
<gasps> 뜨거워.
뜨거워? 우왕.
맛이 좋구만.
겉에는 그거 같아.
바게트.
맛있어.
맛있긴 맛있다.
근데 바삭바삭해.
이것이 긴자역입니다. 배불러.
와, 진짜 배부르다. 어디? 이거는 뭐지? 그냥 입구야?
그런 거 아닐까?
그런 건가?
저희는 다이몬역에 도착해서 A6번 출구로 나온 다음에 열심히 조조지로 가고 있어요.
내려서 한 11분 정도 걸어야 됩니다.
조조지는 절인데 17시까지고 지금 한 16시 20분 정도 됐는데 지금 빨리 가서 그냥 막판에 구경 간단하게 하고 나와서 이동할 생각입니다.
보인다. 도쿄 타워.
도쿄타워다. 저게 도쿄타워예요. 가는 길에 이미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쿄타워가 에펠탑을 본떠서 만들었다 했나?
에펠탑을 본떠서 만들었지. 이 무렵 시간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와, 여기 왜 예뻐? 여기서 도쿄타워가 이렇게 보여.
도쿄타워가 보입니다. 되게 예쁘다 여기.
그니까.
근데 이게 안 담기긴 한다. 하나, 둘.
벚꽃이 여긴 군데군데 폈다.
그러게. 저쪽도 예뻐 여보.
아, 저기는 약간 분홍이로 예쁘다. 여보 되게 부처님이 귀엽지? 부처님 아닌가?
그런가?
부처님인가?
평화롭고 좋네요. 저희는 지금 잠깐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잘 보여. 자리가.
날씨도 좋고 이 무렵이 너무 좋다. 오늘만 즐길 수 있는 날씨야 여보.
맞아. 그래도 하루라도 좋은 게 어디야. 오늘도 원래 비 왔는데 그쳤잖아, 우리 오기 전에. 그나마 다행이었지. 근데 이 정도도 예쁘긴 한데 아쉽지. 아, 여기가 공원인가 봐, 여보.
아, 그러네.
여기가 무슨 공원이야? 여기 혹시 뭐 프린스 공원 뭐 그런 건가? 여기가 프린스 시바 공원? 멍멍이가 많은가 봐.
여보, 다들 피크닉이야.
여기 원래 벚꽃이 펴야 되는데.
잔디밭에서 사람들 다 누워서 피크닉하고 있고 이렇게 도쿄타워가 보여서 여기서 막 이렇게 사진 찍는 분들도 많아요. 막 저렇게 막 잔디밭에서 막 굴르고 다니는 분들도 많고 다들 아주 평화롭습니다.
이제 시바공원으로 갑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네.
뭐뭐뭐 시바, 뭐뭐뭐 시바.
뭐뭐뭐 시바.
이게 시바공원이긴 한데 사실 너무 지금은 계절 때문인지 황량하고 앙상하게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돗자리 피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 여보 타고 싶어? 여기 약간 신분당선 같은 느낌인가? 여기 되게 작다 여보.
Got this song up inside of me.
두세 량밖에 안 될 것 같은데?
Just the same damn thing.
여기는 자리가 없네.
What's your height? What's your age? What's the price of your way? And every year we're expected to show all the things that we were able to grow.
근데 여기 짧게 보고 갈 것 같은데?
When you're making half the money, but the cost is double.
아, 바로 보인다, 여보. 근데 지금 오니까 약간 더 좋은 것 같은데? 도쿄타워도 보인다.
그러네.
응.
와.
시원해, 지금.
지금 딱 날씨가 좀 돌아다니기 좋다.
음. 음.
저희는 이제 오다이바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 자유의 여신상이 있고 옆으로는 레인보우 브릿지가 있어요.
이게 뭔가 예쁘다.
어떤 것 같아요?
아, 여기 좋은데?
그치?
어, 어.
시원하고. 밑으로도 공원이야, 여보.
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크긴 한데, 그치?
음.
여기 진짜 근데 사진 찍는 사람들 많다.
저쪽으로 가볼까?
가볼래?
응. 하늘이 예쁘긴 하다, 지금. 지하철에서 약간 앉았다고 다리가 좀 괜찮아졌어.
응.
약간씩 앉아주는 게 중요해.
맞았어. 웨딩 사진 찍나 봐.
아, 그러네.
근데 뭔가 여기는 좀 좋다.
우리 또 여기 제일 좋아할 것 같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왜 아니야?
개구쟁이들이네.
그러게. 얘들이 여기 사는 애들인가?
응. 근데 우리 어렸을 때는 저렇게 그냥 친구들끼리 놀러 다녔는데.
근데 요즘에는 위험하다고 막.
응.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애들 학원 다녀서 못 놀러 다니지.
응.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이게 뚫려 있는데, 여보?
바람도 적당히 시원하게 불고, 아까 조금 답답했던 것도 되게 많았는데, 확 풀렸어.
확 풀렸어.
시원하고 보고 있으면 편안하고 화려하면서 되게 정제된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여기는 자유의 여신상 뒷모습.
꽁무니입니다.
<laughs> 여기 꽃 피면 되게 예쁘겠다. 혹시 폈다가 졌나? 비가 와서?
레인보우 브릿지 조명이 켜졌어요. 이따가 올라와서 그럼 이따가 한 번 더 찍을래?
그래. 지금 우리 일정 끝났지? 7시.
응.
도쿄 내 생각에 마지막 날 아침에?
그래, 되지.
12시 반 비행기니까 일찍 일어나서 잠깐 갔다가?
응. 상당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뭐 한 건 없는데.
응.
그치? 밥 먹고 빵 먹고 도쿄 타워 보고 공원 갔다가.
공원이 엄청 빡셨었네.
맞아. 좀 많이 돌아다녔지. 아, 조조지?
응.
거기 갔구나. 가서 속마음 기도하고.
응.
<laughs>
먼발치서.
아.
남들이 돈 던질 때 제 마음도 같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지금 다시 숙소 근처로 왔고 숙소로 가서 짐을 좀 풀면서 저녁에 뭐 먹을지 좀 찾아볼 거예요. 아까 점심을 좀 늦게 먹었더니 너무 배가 불러서 원래 오늘 야키니쿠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지 않을까 싶긴 하고 그냥 좀 배 안 부를 만한 거 간단한 거 찾아보려고 합니다.
일로 쭉 가면 되나? 응. 깜짝이야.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서울이다.
<laughs> 사람 봐. 또 퇴근길이어서 더한 것 같아.
와, 사람 진짜 많다.
시원해, 너무.
딱 지금 돌아다니기 너무 좋아.
응.
지금은 체크인을 하러 왔어요. 여기도 어느 일본의 호텔들과 다르지 않게 어메니티가 여기 있습니다. 짐을 먼저 올려주셨다고 하고 저희 방은 10층입니다. 여기 근데 한국어 직원이 있으니까 편하긴 하네.
아, 되게 뭔가 올드하다.
확실히 좀 오래된 느낌이 있긴 하다.
그래도 비교적 방이 넓어 보이지?
방이 딱 신라스테이 그때 느낌.
아, 근데 넓진 않네. 되게 넓어 보였는데.
넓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좁긴 하네.
응.
화장실은 더 좁아. 근데 뭔가 공간 배분을 <laughs> 되게 잘했다고 해야 되나? 여기 사실 이런 데 필요 없는 공간이잖아.
맞아.
여길 좁게 하고 다른 데를 쓸 수 있겠네.
응.
나름 경제적으로 꾸민 그런 방입니다. 아, 근데 여기가 여보 조금 어둡긴 하다.
응.
불 이게 킨 거 다야.
응. 아, 근데 진짜 올드하다.
그리고 작다.
되게 넓어 보였는데, 근데 대신 침대가 커. 서랍에는 커피, 커피. 여기는 물을 안 준다고 했어요. 물도 사서 먹어야 됩니다.
짐 정리를 좀 할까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뿅. 되게 뭔가 간판이 되게 정갈하다.
여기는 확실히 약간 비즈니스맨들의 그런 느낌인가? 여튼 저희는 뭐 먹을까 하다가 그냥 숙소에서 가까운데 평점 높은 쪽으로 구글맵에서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은 금요일이다.
지하로 갑시다.
바로 이 안을 준비해오길 잘했다. 역시 여보네.
여기 되게 뭔가 예쁘다.
여기 되게 동네가 여기도 정자역스럽다.
어. 어. 와, 뭐야? 여기는 긴자 그건가? 안 되면 여기 지하에서 먹어도 되겠다.
그래 되겠다.
어. 아, 이렇게?
여보, 이런 데도 괜찮다.
아, 역시 고기인가? 고기 냄새인데?
<laughs> 아, 여기 좀 분위기 좋다.
아, 안 되면 여기로 내려가면 되네.
중간중간 쉬는 의자도 있고.
여기다 이렇게 앉아서 먹어.
와, 여기 너무 좋다.
그니까 좀 좋아하겠다.
근데 저쪽에 왠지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지?
응.
그러면 웨이팅의 확률이 높아지겠는데? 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건너자.
여긴 사람 더 많아.
오, 여기 되게 분위기 좋은데? 근데 문제는 웨이팅이 없어야 분위기 좋은 거지.
그렇지.
아, 여기다. 히비야?
맞네.
맞아?
이거 다 웨이팅인데, 여보?
응. 11테이블? 어떻게 할래? 써놓고 갔다 올래? 딴 데.
그래, 써놓고 갔다 오자.
여기 가볼까?
그래?
아, 여기 약간 뒷골목 같은 곳이네.
골목골목이네.
아, 여기 되게 <laughs> 직장인들의.
애환이 담긴 곳이네. 와. 아, 여보, 여기는
응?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근데.
근데 여보, 건강, 저 굶는 사람들 건강 진짜 안 좋겠다. 아니면 이런 데서 야키토리 집에서 1차라고 갈까?
아, 그래, 되지.
조금만 먹고.
한식시장.
여기는 자리가 있네. 한식을 먹을 순 없으니까.
와, 진짜 이런 데는 로컬 사람들 아니면은 관광객들은 잘 안 오겠다.
근데 여기는 되게 이런 거 되게 활용을 잘했다. 그 위에 전철 지나다니고.
재밌네, 이런데.
아, 여기 거기 같다.
나고야?
나고야, 어. 뭐야. <laughs> 기타 친다.
뭔가 직장인들의 애환이 담긴 그런 곳인 것 같아. 오케이.
아.
오토시가 418이고,
오코노미야끼는 줄이 약 20에서 30분. 아, 여기 자리가 너무 좋은데?
그냥 이거 하나 먹을까?
몬자야끼 먼저 나왔습니다. 저희는 치즈 토핑을 추가했어요.
우리 되게 빨리 해주는데?
근데 이게 나와야 빨리 해주는 거지 뭐.
맞아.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근데 되게 빨리 됐어. 맛있나요? 맛있다.
맛있다.
근데 진짜 짜다.
근데 너무 맥주 안주긴 하다. 내일 엄청 붓겠네, 이거 먹고 자면.
그치, 내일 엄청 부을걸?
생각보다 배부르겠는데?
1.5에서 1.6인분이야. 근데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많이 안 기다리고 먹는 것 같아.
내일은 천천히 나와도 돼. 비 오면. 나고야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그때는 치즈 추가를 안 하지 않았어?
난 여기가 더 맛있긴 한 것 같아.
나도. 그래서 치즈 때문인가? 여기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 해야 돼.
도쿄는 한 번 더 와도 되겠다. 지금까지 느낌은.
근데 사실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아. 아직까지는 좋지만.
아, 그렇긴 하지.
나마로?
이게 이렇게 시키다 보면 진짜 6, 7만 원 금방이야. 드세요.
얘는 그냥 평범?
맥주를 부르네.
근데 약간 먹다 지쳤어. 너무 배불러.
마지막 페브리즈까지 뿌려주셨어?
아, 그니까. 페브리즈 뿌려주심. 아, 근데 진짜 잘 먹었다. 뭐야? 비 와?
아직 안 오는 것 같은데?
비 오는 것 같은데? 비 와.
그러네. 빨리 가자, 여보.
서둘러, 서둘러.
이게 서서 먹는 것도 되게 많다.
나 여기 되게 많다.
여보, 지금
어? 여기 오뎅바다. 응.
11시 다 돼가잖아.
10시 22분.
10시 22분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 근데 여기는 약간 먹는 거리를 되게 잘 해놨다.
응.
아예 되게 뭔가 연속성이 있어, 계속.
맞아. 전반적으로. 근데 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잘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골라 먹을 수 있잖아.
응.
내일은 간단하게 먹어요.
아, 내일은 좀 느지막이 나와서,
내일 그냥, 그냥 약간 아점을 소금빵을 먹고 카페를 가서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야끼니쿠를 먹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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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laughs> 고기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런 거 먹어도 되겠다. 가츠 산도 막 이런 거.
도쿄는 웨이팅이 뭐 이 정도면 뭐
어, 어, 어.
괜찮지?
그렇지.
아니 우리가 너무 단련된 것 같아.
응. 아니, 근데,
후쿠오카랑 오사카가 너무 심했어.
이게 느낌이 뭐냐면 나는 도쿄는 어쨌든 주변에 먹을 데가 되게 많잖아.
응,
맛집도 되게 많고 음식점이 갈 데가 너무 많으니까 굳이 한 곳에 막 엄청나게 몰리진 않는 느낌이야.
응, 맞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고야도 심했구나.
응, 나고야도 심했지.
그 장어덮밥.
애매한 대도시들이 진짜 심한 것 같아.
어, 사람은 몰리고 맛집은 적고.
소도시는 사람이 적고.
어, 맞아.
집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세븐일레븐 즐기러 갑니다.
어이,
편의점을 샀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사와 좀 사고, 맥주랑 그리고 물이 없어서 물도 좀 사고, 간단하게 마실 음료수도 샀어요.
이제 씻고 쉬려고요.
이제 씻고 좀 빨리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ve been cooped up in this Mini Cooper, singing to myself, going through drive-through after drive-through. Looking for some help, I miss my family and my girl and my friends there by my side. If you feel the beat and you're feeling me, then come on, let's ride. We need a bigger bus to get our friends on. More windows and more aisles. Party in the front, party in the back. We'll go swaying side to side down the highway of surrender. Our wheels go round and round. We'll get all the bumper stickers from all the places that we found. Need a bigger bus. We need a bigger